바른미래당 손학규 대표의 퇴진을 요구하는 비당권파가 변화와 혁신을 위한 비상행동을 출범했습니다. 비당권파 오신환 원내대표는 국회에서 열린 의원 비상회의에서 유승민의원을 대표로 비당권파 의원 열다섯 명이 전원 참여하는 비상행동 출범을 발표했습니다. 내년 사월 총선을 앞두고 야권발 정계 개편 움직임이 가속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승민의원은 회의 후 기자 간담회를 열고 "오늘 이런 모임이 출범한 만큼 저도 안철수 전 의원에게 뜻을 전하고 뜻을 물어보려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탈당 가능성에 대해 탈당에 대해서는 전혀 결론이 나지 않았다며 바른미래당이 이대로 가서는 저희가 하고 싶은 정치 그 어느 것도 이룰 수 없기 때문에 모든 선택지를 놓고 고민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유승민의원이 확답하진 않았지만 집단 탈당을 통한 제삼 당 추진 쪽으로 비당권파의 무게중심이 기우는 것이 아니냐는 해석이 나옵니다. 한편 독일에서 머물고 있는 공동 창업주 안철수 전 의원도 내달 구일 마라톤 도전기를 담은 신간을 출간한다는 소식을 알려 정계 복귀가 임박한 것이 아니냐는 관측을 낳았습니다. 지금까지 바른언론 국민의소리티비였습니다.